안녕하세요. 꽃도 이렇게 또 피는 꽃들도 있습니다. 이게 위로다가 저 부러진 건가? 아, 꺾였구나 저기가. 꺾인 나무에서도 꽃이 핍니다. 아이고, 이것은 꺾이지는 않았는데 나무가 조그만 나무인데 참. 땅 위에서 이렇게 그냥 바짝 있으니 이거 뭐 15cm, 20cm. 아이고, 어떻게. 땅바닥 위에 꽃이 널려 있습니다. 아이고. 자, 그래도 서서 한번 찍어야지. 아, 산속에 꽃들도 뭐 위로다가 키우는 것도 있고 이렇게 바닥에 꽃을 피우는 것도 있고, 멋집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